대한민국의 몇 안 되는 금융 전문가시고요.
금융 전문가.
역대 국회의원들을 포함해서 지금 현역 의원들까지 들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의 신사, 품격 있는 분이 아니신가 하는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오늘 국회방송 인터뷰릴레이 칭찬 모실 분은요, 사회 양극화를 비롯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 분입니다. 최운열 의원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의원님, 저희가 유의동 의원께서 <laughs> 의원님 칭찬을 해주셔서 의원님에게 이렇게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게 됐는데요.
예,
칭찬 받으셨을 때 처음에 소감이 어떠셨는지부터 여쭤보고 싶어요.
제가 별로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적도 없고 그런 사람이 못 된다고 생각되는데 감사하기도 하지만 한편 송구스럽기도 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국회방송 인터뷰릴레이 칭찬 저희 프로그램에 출연하시면 항상 드리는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
예,
의원님께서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네, 칭찬 트로피입니다.
네. <laughs> 유 의원님, 이렇게 부족한 사람을 칭찬의 대상으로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는 채찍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운열 의원님 안녕하세요. 저 유의동 의원입니다. 항상 국회 내에서 후배 의원들한테 보여주시는 그 모습이 저희한테는 큰 귀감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의원님 모습 보면서 오랫동안 의정활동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외람되지만 의원님하고의 관계가 금처럼 단단하고 향기로운 난초처럼 금란지교의 관계로서 오랫동안 의원님 옆에서 많은 거 보고 듣고 배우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의원님께서 보시는 유의동 의원 어떤 분이신지 말씀 들어보고 싶거든요.
어느 날 법안을 상의 드리려고 그 방을 한번 제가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방의 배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요?
본인은 의원방에 계시지 않고 보좌관들이 있는 그 자리에 자기 책상을 놓고 같이 생활을 하더라고요. 아마 300명 국회의원 중에 유일하신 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들어서, 아, 저게 정말 servant 리더십의 한 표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제가 강하게 가졌거든요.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저런 분들이 많이 나오시는 게 한국 정치가 선진화되는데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런 기대를 많이 해봅니다.
네, 최운열 의원님께서는 33년 동안이나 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하시다가 뒤늦게 이제 국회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뒤늦게 이렇게 국회에 들어와서 의정 활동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게 되신 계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원래 주류의 경제학자입니다. 옛날에 우리나라가 참 못 살 때 어떻게 하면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어느 단계까지 도달할까 그런 걸 연구하다 보니까 대기업의 논리, 재벌의 논리를 연구하고 설파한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양적으로는 어느 정도 성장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우리 사회에 어두운 구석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한 10년, 15년 전부터 정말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다.
네.
지금까지 내가 했던 어떤 그 과오, 너무나 한쪽만 주장했던 그 과오를 반성한다는 의미도 있고, 우리 사회의 양극화를 해소하는 데 내가 제2 인생을 봉사한다는 차원에서 살고 싶다. 뭐 예정이 없이 갑자기 불려왔는데요. 와서 보니까 정말 보람도 많이 느끼고 할 일도 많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답변과 이어지는 질문일 것 같거든요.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경제 민주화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더 들어보고 싶습니다.
경제민주화라는 거는 국민으로 태어났으면 최소한 국민답게 대우받고 사는 그런 경제 환경, 이것이 가장 쉬운 아마 경제민주화가 아닌가. 그래서 직장에서도 뭐 사용자라든지 근로자든 그런 차별이 없이 직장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그러한 환경, 그런 걸 만드는 게 경제민주화의 핵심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요새 청년들 참 삶이 팍팍하고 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일자리 문제, 또 학자금 대출금 문제, 굉장한 청년 문제들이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청년층 가계부채 해소를 위해서 국회에서 어떤 대책들 논의되고 있는지 또 의원님의 계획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이제 임팩트 파이낸스라는 연구단체를 국회에 만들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학교 다닐 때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졸업하고 취업한 후에 이제 상환해 가잖아요.
네.
근데 요즘은 취업도 잘 되지 않고 취업에도 월급 한 150만 원 정도 받는 비정규직에 취업하기 때문에 졸업과 동시에 신용불량자 신세로 전락하는 이러한 현실을 어떻게 좀 타개해 볼까.
맞습니다.
소득 나눔 학자금 제도라는 걸 지금 도입하려고 그럽니다.
네.
졸업 후에 자기 소득 수준에 따라서 상환 비율을 이렇게 차등적으로 해가는.
예를 들어 의사나 또는 변호사가 돼서 월급을 굉장히 많이 받는다. 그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내게 하고, 뭐 2천만 원 미만의 소득자다 그러면 안 갚아도 되고, 안 갚아도 신용불량자가 안 되는 그러한 이제 소득 나눔 학자금 제도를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도입하기 위해서 지금 연구하고, 그게 우리 학생들한테 대한 조그마한 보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의원님께서 직접 대학에서 이렇게 학생들을 봐오셨기 때문에 내놓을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대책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이제 의원님께서 칭찬을 받으셨던 것처럼 또 다른 칭찬을 동료 의원분께 나눠주실 시간입니다. 오늘 최운열 의원님께서 칭찬하실 이분은 우선 어떤 분이라고 좀 표현하면 좋을까요?
네, 이분은 정말로 어떤 정책적인 아이디어 제공하고, 우리 상임위 같은 데 하다 보면은 정말로 저분의 질의 자체는 정책 질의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네.
저런 분들이 있으면 참 우리 사회도 굉장히 아마 정치적인 선진화가 좀 앞당겨지지 않을까. 그렇게 하고 또 굉장히 유머가 많아요. 이분하고 같이 다니면 계속 웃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삭막한 정치 상황에서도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한 분 계세요.
네. 어떤 분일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laughs> 어떤 분인지 의원님께서 직접 소개를 해주시죠.
자유한국당의 김종석 의원입니다. 김 의원님, 제가 감히 우리 김종석 의원님을 칭찬의 대상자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게 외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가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항상 정책 아이디어를 개발하시고 정책 제안을 해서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에 대해서 항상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저나 우리 김 의원님이 학교에서 꿈꿔왔던 그런 정치의 현실이 실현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노력하면 우리가 국회 정치권에 왔던 조금이나마 보람을 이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김종석 의원님 더욱더 파이팅 하시고 건강관리도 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최운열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